안녕. 오늘은 경우의 수 확인학습 문제를 풀 거야. 너희가 필요한 문제만 풀, 어, 보면 될 것 같아. 자, 근데 일단 경우의 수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는 일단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을 먼저 배웠지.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배웠지. 문제를 보고 아, 얘는 합의 법칙을 써야겠다. 얘는 곱의 법칙을 써야겠다를 생각해야 돼. 합의 법칙은 동시에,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날 때, 합의 법칙은 또는이라고 나올 때, 곱의 법칙은 그리고라고 나올 때였어. 그리고 또 푸는 방법은 그냥 세어본다. 근데 그냥 세어보면 잘 안 풀리니까 규칙성 있게 세어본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어, 안 맞네. 어, 서로 다른 유리컵 세 가지, 플라스틱 컵 몇 가지냐? 두 가지 중에서 하나의 컵을 택하는 경우의 수래. 자, 그러면 경우의 수를 볼 때 일단은 경우의 수 앞에 이 꾸며주는 말을 봐야 돼. 이게 사건이야. 하나의 컵을 택하는 사건이야. 근데 컵이 뭐 있냐면 유리, 플라스틱이야. 그럼 하나니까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어? 그치, 안 되겠지. 얘 고르면 얘는 안 되잖아. 그러면 합의 법칙, 곱의 법칙, 합의 법칙 삼 더하기 이는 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합의 법칙을 사용했다. 자, 이 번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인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다. 경우의 수 앞에 있는 걸 보라 그랬는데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래. 그러면 얘도 합의 법칙 이용해야겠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경우야. 그럼 이의 배수는 주사위니까 주사위 숫자는 일부터 육까지만 있겠지. 이, 사, 육. 오의 배수는 오. 그러면 겹치는 거 하나도 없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 따라서 그냥 그대로 더해주면 돼. 세 가지 경우와 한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아, 사이다. 경우의 수는. 자, 삼 번은 문학 분야 잡지 두 개, 과학 분야 잡지 세 권이 있는데 두 분야에서 각각 한 권씩 잡지를 택하는 경우의 수래. 경우의 수 앞에 꾸며주는 말이 두 분야에서 각각 한 권씩이야. 그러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니까 동시에 일어날 수 있을까? 동시에 얘도 뽑고 얘도 뽑을 수 있어? 그치? 각각 뽑아주니까 동시에 가능하다. 따라서 곱의 법칙 이용한다. 따라서 과, 문학은 두 개, 과학은 세 개니까 육이다. 간단하지? 이번엔 사. 이십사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래. 이거 수업 시간에 어떻게 했냐면 일 번 소인수분해, 이 번 표 만들고 이렇게 했었지. 근데 이렇게 풀 필요 없이 우리가 한 번에 구하는 방법 배웠었다. 뭐였냐면 일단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해주면 육, 이, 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었는데 표 안 그리고도 한 번에 푸는 방법은 무엇을 이용한다? 그치. 약수의 계수라는 건 지수를 이용한다. 지수에 뭐 해주냐면 더하기 일을 해줘서 이것들을 모두 곱해준다. 그럼 여기 보면 지수가 삼, 삼에다 일을 더해주고 그 다음에 삼의 일 제곱이니까 얘는 일에다가 잘 나오고 있나? 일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된다. 따라서 사 곱하기 이니까 팔이 되겠다. 약수의 개수가 나오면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해준다 라는 거. 오 번. 수희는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를 갖고 있고, 말은 긴데 수희는 일부터 오까지의 카드를 갖고 있대. 영민이는 육부터 십까지의 카드. 영민이는 십부터, 육부터 십까지래. 그때 여기에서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카드에서 한 장씩 택했대. 그때 두 장에 적힌 수의 합이 칠의 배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칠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겠다. 근데 여기서 각각 한 장씩 택한대. 그럼 칠의 배수가 나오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칠의 배수가 어떤 게 있냐면 칠, 또 십사 이런 거 있겠지. 이런 거 다 세주면 돼. 그럼 먼저 칠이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거는 여기서 뭘 더해주면 될까? 일단 수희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수희가 일일 때 뭘 더해줘야 칠이 나올, 칠이 나오냐? 칠이 나오니? 육. 그러면 얘는 칠이 되겠지. 더해주면. 자, 그러면 이면, 그치? 칠. 이면 뭐를 더해줘야? 오를 더, 더해줘야겠지. 근데 오 있어? 영민이가? 없지. 수희는 이를 뽑을 수 있는데 영민이는 오를 뽑을 수가 없다. 따라서 이 경우는 없다. 마찬가지, 마찬가지겠지. 수희에서 삼을 뽑으면 얘가 사가 돼야 되는데 사가 없어. 오를 뽑으면 이가 돼야 되는데 없어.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 그러면 일, 육, 한 개니까 얘는 한 개. 그럼 십사일 때는 일단 일부터 한번 해보면 십사가 되려면 십삼이 돼야겠지. 근데 얘 십삼 있어? 없지. 이도 십이가 돼야 되는데 십이 없고, 삼은 십일이어야 되는데 이것도 없고, 사는 십이어야 되는데 십은 있지. 따라서 한 개. 오는 어, 뭐냐? 구. 구면 되는데 있지. 얘도 구가 여기. 그럼 육은? 근데 이번에는 수희에서 육이 없지. 따라서 육은 빼준다. 따라서 두 개. 즉 경우의 수는 세 개가 나오겠다.
자, 이렇게 이게 아까 그 선생님이 말한 직접 세어주는 경우야. 자, 육 번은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 중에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홀수인 거래. 자, 선생님이 직접 세주는데 규칙성 있게 세준다라고 했었지. 일단 나머지가 홀수가 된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세줄 건데 일부터 이십까지니까 작은 수부터 한번 해보자. 일을 나누기 사 했을 때 나머지 일을 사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될까? 그치? 영이니까 나머지는 일이 될 수밖에 없겠다. 이를 사로 나누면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가 이가 되겠다. 삼을 사로 나누면 그치? 얘도 몫이 영이니까 나머지 삼. 이번에 사를 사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지. 따라서 나머지가 영. 오를 사로 나누면 몫이 일, 나머지가 일 나오지. 따라서 나머지 일. 느낌 오지? 육은 나머지가 이, 칠은 삼, 팔은 영. 그러면 이것들이 계속 반복되겠다. 일, 이, 삼, 영, 일, 이, 삼, 영. 따라서 나머지가 홀수인 것을 찾으면 일하고 삼이 되겠지. 오하고 칠이 되겠지. 그치? 일, 삼, 오, 칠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일부터 사까지 중에 두 개, 오부터 팔까지 중에 두 개야. 네 개마다 두 개씩 나와. 그럼 일부터 이십까지는 네 개마다 두 개씩 나오는데 일부터 이십까지는 네 개가 일부터 오, 오부터 십, 일부터 사, 사부터 팔, 뭐 이런 식으로 있겠지. 이런 게 몇 개 있냐면 다섯 개 있어. 근데 하나당 두 개씩 나오니까 오 곱하기 이는 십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니면 쉽게 생각하면 일, 삼, 오, 칠 이런 거야. 다 뭐야? 홀수지, 홀수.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 중에 홀수인 거는 반, 열 개잖아. 그래서 열 개가 나온다. 자, 칠 번. 칠 번 보니까 정사면체 에이비가 있는데 이 A를 출발해서 모서리를 따라 D까지 가는 거래. 단 한 번 지나간 꼭지점은 다시 지나가지 않는데. 그러면은 음, 일단 이렇게 막 입체 모형이니까 힘들잖아. 길찾기 문제는 우리가 평면으로만 만났었지. 그래서 입체 모형은 힘들어. 따라서 평면으로 얘를 만들어주는 거야. 어떻게 만드냐면 이 A를 눌러버리는 거야. 뽀개버리는 거야. 어떻게 뽀개냐면 B, D, C 삼각형이 있었으면 이 위쪽으로 이렇게, 손, 손이 너무 두꺼운데 이 위쪽으로 이렇게 삼각뿔이 올라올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A를 이렇게 뽀개버리는 거야. 뭐야? A, 아, 안 나오네. 하여튼 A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눌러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가 여기 가운데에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A, B, A, D, A, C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D까지 가는 거야. 얘를 좀 음, 그냥 이렇게 하자. 자, 그럼 여기서 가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되냐면 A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길이 이렇게 세 개 있지. 각 경우를 나눠보는 거야.
자, 첫 번째 경우 A에서 바로 D로 가는 거야. 그럼 이미 D에 도착해버렸네? 그럼 얘는 한 가지. 그럼 두 번째는 A에서 B로 가는 거야. 자, A에서 B로 가는데 B로 왔다가 바로 D로 가는 경우가 있겠지. 근데 이쪽 말고도 또 이쪽으로 C로 가는 경우가 있겠지. C에서 다시 A로 갈 수 있을까? 혹은 다시 B로 갈 수 있을까? 한 번 지나간 꼭지점 지나지 않으니까 D로 가겠지. 그럼 얘는 두 가지. 마지막 세 번째, A에서 어, 얘가 세 번째였는데 바꿀까? A에서 C로 가는 경우. C로 가는 경우도 C로 왔다가 D로 바로 갈 수 있겠지. 근데 여기 C로 왔다가 D가 아니라 B로 갈 수도 있겠지. 반대로 B로 갈 수도 있다. B로 가는 경우에 이렇게 가면 D에 도착하겠지. 근데 B로 갔을 때 다시 A로 가거나 C로 갈 수 있을까? 이미 A와 C를 지났기 때문에 다시 A나 C로 돌아갈 수 없겠지. 따라서 이 경우밖에 없다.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니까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다. 따라서 일, 이, 이. 얘네가 다 동시에 일어날 수 없잖아. D로 갔으면은 D로 가면서 동시에 B로 갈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합의 법칙이지. 따라서 다섯 가지다. 몇 번째니? 십 분. 어. 자, 팔 번은 서로 다른 주사위의 동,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을 때 눈의 수의 합이 오 이하 또는 십 이상이 되는 경우의 수래. 자, 서로 다른 주사위라는 게 중요해. 같은 주사위를 던졌으면 얘들아, 같은 모양의 흰색 주사위를 던졌으면 얘가 일이 나오고 얘가 삼이 나오나 얘가 삼이 나오고 일이 나오나 같은 경우야. 근데 서로 다른 모양이야. 그럼 얘가 일이 나오고 삼이 나온 거랑 얘가 삼이 나오고 일이 나온 거랑 다르다. 같지 않다. 따라서 다른 주사위라는 거. 이때 눈의 수의, 수의 합이 오 이하 또는 십 이상이 되는 거래. 또는이야, 또는. 이런 경우의 수. 앞에 꾸며주는 말이 또는이야. 그럼 뭘까? 그치, 합의 법칙이지. 그러면 눈의 수의 합이 오가 나오게 하는 거 뭘까? 다르다고 했어. 뭐가 나오냐면 앞에 게 일일 때 일인 경우, 일일 때 이인 경우, 일일 때 삼인 경우, 일일 때 사인 경우, 이일 때 일인 경우, 이일 때 이인 경우, 이일 때 삼인 경우. 얘 오니까 이일 때 사는 안 되겠지. 그러면 삼일 때 일, 삼, 이, 또 얘 여기까지 사일 때 일, 여기까지만 되겠지. 그러면 사, 삼, 이, 일이니까 열 개. 아, 오 이하는 열 개이다. 이번에 십 이상이 되는 경우는 일일 때 구인데 주사위라고 했으니까 구는 존재하지 않지. 그러면 육 이하여야 돼. 따라서 육 이하로 되는 거는 사, 육 두 개 더했을 때 십 이상이 되겠지. 또 사, 칠? 안 되겠지. 칠 없으니까. 그러면 이번에 오, 십 이상이려면 오 혹은 오, 십 이상이니까 십일도 되니까 육. 또 오, 오, 오는 다 했지. 육, 사, 육, 오, 육, 육이 되겠지. 그럼 얘 일, 이, 삼이니까 여섯 개다. 따라서 얘는 십 더하기 육, 열여섯 개이다 라고 할 수 있어. 어, 대박. 겁나 많아. 멈추자.